와, 눈 온다. 앞으로 하루 한 개씩 총 100개 F1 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57일차.
시속 350km가 넘어가는 목숨을 건 스포츠 F1을 보는 팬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스포츠는 뭘까요? 인디카? UFC? Nope. 정답은 스키입니다. F1의 전설 7회 월드 챔피언 미하엘 슈마허는 2013년 스키를 타다가 바위에 부딪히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사고 직후 혼수 상태에 빠져 있다가 몇 개월 만에 깨어났지만 의사에게 평생 휠체어 신세를 져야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후 조금씩 회복하고 있다는 소식을 끝으로 12년간 공식 석상에서 그 어떤 모습도 보이지 않았는데요. 이를 두고 일부 F1 커뮤니티에서는 몸 상태는 어느 정도 호전이 되었으나 은퇴 후 삶을 즐기기 위해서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것이라고 추측하며 농담삼아 식물인간 상태라 밖에 안 나온다라고 드립을 쳤는데요. 최근 소식에 의하면 오히려 상태가 악화되어 현재는 말을 할 수가 없어 눈으로 의사소통을 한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에 식물인간 드립을 치던 이들도 이젠 정말 사실이라서 드립을 못 치겠다라고 할 정도로 안타까운 소식이 되었습니다. 이후 F1 드라이버들이 스키를 타러 가면 극구 말리는 것이 밈이 되었다고 하네요. F1계의 영원한 GOAT이자 전설, 붉은 남작 미하엘 슈마허의 쾌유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나저나 최근에 해물탕 형님 생일 기념으로 스노보드 타러 갔던데.